키템 온수 보일러는 건식 난방 시스템입니다. 미리 설계한 도면에 따라 온수 패널을 각자 위치의 바닥에 배열해줍니다. 그 다음 전용 연결 니플을 이용하여 온수 패널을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온수 패널 끝쪽을 마금 니플로 마금 처리합니다. 모세 배관 설계에 맞게 연결 부위 확인 및 온수 패널 위치를 조정합니다. 배열한 온수 패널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테이프로 꼼꼼하게 고정해줍니다. 벌어짐 방지. 이제 채움판으로 테두리 쪽을 채워줍니다. 채움판으로 호스가 지나갈 자리를 표시합니다. 이제 트리머로 호스길을 만들어줍니다. 모세 배관 구조에 최적화되도록 호스를 매립하여 연결합니다. 이것이 바로 키템 온수난방의 밀착 난방 기술입니다. 보일러 브라켓을 수평에 맞춰 벽면에 단단히 고정한 후 키템 보일러를 설치합니다. 보일러에 물 또는 난방용 부동액을 주입합니다. 사용 중 물이 부족해 수위가 낮아지면 에러 경고음이 표시됩니다. 경고음이 표시되면 뚜껑을 열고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의 물을 보충합니다. 이제 난방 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현장을 떠나기 전 각 패널의 난방이 정상적으로 전달되는지 확인 후 철수합니다. 온수 패널 위에는 고객이 원하는 장판이나 마루 등 마감 자재로 시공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